뽀뽀뽀입니다. 자, 이렇게 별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엄청 많이 사라질 거네요. 뽀뽀뽀가 나오면 빨리 미치겠습니다. 뽀뽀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나옵니다. 뽀뽀뽀 vs 뽀뽀뽀. 지금 밑에서 나오고 있는데 위에도 나옵니다. 뽀뽀 vs 뽀뽀뽀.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처치 완료. 먼저 뽀뽀뽀가 이길 거야. 감자를 못하겠어요. 막내네. 자, 이제 바나송 맵. 오! 이 고추랑 배, 미니어 뽀뽀뽀, 튼튼한 감자 이렇게 있네요. 자, 저는 한번 물속 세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따따따따. 자, 고마워. 됐으니까 이제 저게 고추 좀비도 있네요. 고추 다 사용했나? 다 사용했나? 확인해야 되는데 뭐 하나 안 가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미니고 뽀뽀뽀 안 했으니까 미니고 뽀뽀 하고 똥꼬비 없사고 저 관심 없는데 그냥 여기서 꽃 설치할게요. 아우 진짜 관심이 없는데 아우 진짜 좀 귀찮게 하네. 아우 진짜. 언제까지 튀어나오려나? 민호 뽀뽀뽀 나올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 편집! 여러분들 민호 뽀뽀뽀가 등장했습니다. 네, 한번 소환해볼게요. 이제 소환 대학하고 변신! 뽀뽀뽀뽀 미니어 뽀뽀뽀 생겼는데 둘 다 죽어버리네. 그럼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다음 고추 좀. 여러분들 배좀비가 등장했습니다. 엄청 겁나. 아! 배좀비가 또 등장했습니다. 근데 여기 배야 한번 사용할게. 배 vs 배. 두 배. 그냥 배가 이겨버렸는데. 자, 고추 좀비 등장. 고추 vs 고추. 으아! 죽어버렸다고. 어녀석.